고백했던 거 말이야.
자, 마크니 여러분 안녕하세요. 또다시 돌아온 건축 타임.
방해꾼이 들어와 버려서 중간에 끊어졌지만
제가 요정도까지는 우선 지어놨어요. 이제 퇴비통 채우고 카펫 깔고 밭 밑작업 해놓은 것만 마무리 지으면 마무리가 됩니다.
누군가가 상냥하게 해주면 그런 상황에 처할 수 있기 때문이다.
후. 혹시라도 렉 걸려서 끊기면 안 돼서 게임을 재접속했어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없었던 일로
여기 보시면 제가 횃불도 작업해줬어요.
널 좋아하게 되었다고.
이제는 여기에
아, 대체 내가 어디가
괭이로 갈아서 씨앗을 심어줘야 되겠죠?
많은 걸. 그러니까 자신감을 가져.
자, 이제는 퇴비통으로
알려줄게. 그러니까 나랑 사귀어줘.
하기 전에
앞으로 잘 지내보자. 사랑해.
자, 이제는 여기
그런 상황에 처할 수 있기 때문이다.
자, 다른 부분으로 바꾸려 했지만
캠프에 참가하려는
이렇게
일단 북쪽으로 나고 자랐기에 수 있지. 너무 눈에 띄지 않게 행동해야지.
왜 그래, 유키토?
해주려면 퇴비통이 부셔졌으니 이제는 요걸 고치고
좋아. 있으면 언제든지
고마워, 아사미. 오늘 유키와 아사미와 동아리에 대해
자, 여기는 요렇게.
그럼 조금만 쉴게. 아사미한테 걱정을 끼치는 건 미안하니까 일단 즐거운 분위기에 채무를 끼얹지만 말자. 그렇게 2박 3일간의 스노보드 캠프가 시작된다. 우리는 목적지에 도착하자마자 일단 짐을 풀기 위해 숙박시설인 산장으로 향했다. 대박. 엄청 크고 호화스러운 별장이잖아.
자,
우리 삼촌이 별장으로 쓰는 집이야.
역시 부자는 스케일이 다르다. 우와, 나 이런 집 처음 봐. 너는 어때?
뭐 아직 너무
진짜
자,
남자들은 이쪽 방을 쓰고 여자들은 저쪽 방을 쓰면 될 것 같아.
그래, 가야 되는데 뭐, 아이고. 응, 응.
알았어.
그나저나 춥지 않아?
용이 신랑 아직 직장 다니냐?
이 난로 어떻게 쓰는 거지?
용이 신랑 아직 직장 다녀?
내가 불을 켤게. 아, 유키토, 이런 난로도 써본 적 있어?
이제는 여기서 요렇게.
어, 우리 집은 난로가 쌍둥이에 있어서 항상 난로를 썼어.
오, 조심하면서
용이 신랑이 저기
그럼 유키토 부탁할게.
효순이 오빠 동창이야.
알았어, 나한테 맡겨. 나는 난로 안에 장작을 넣고 불을 붙였다.
신삼진 효순이 뭐냐 오빠 동창이야.
집에서 늘 했던 일을 자연스럽게 해서 좋은 기분이 들었다.
어.
일단 여기서 지내면 부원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일 하지.
응.
그나저나 난로도 정말 오랜만이네.
그러니까 소띠 소띠 소띠.
본가에 있는 엄마랑 아빠는 잘 지내고 계시려나.
혹시 모르니 여기 잡초가 나 있으면
아사미? 다른 친구들이랑
나이 안 실었으면
제거해 줍니다.
거 아니었어?
했다.
왜?
도와줄 건 없나 싶어서 다시
괭이로 갈아야 하기 때문에.
그랬는데 네가 엄청 능숙하게 불을 피우길래 신기해서 본 거지.
몰라.
뭐 안 좋은 거 가지고.
명이?
아, 맞다. 그러고 보니 너 보드를 타보고 싶으랬지?
몰라, 명이.
아, 어.
그래, 니는 소띠잖아.
스노보드 타본 적 있어?
몇 번 타봤어.
우리 용띠. 용띠보다 저보다 한 살 더 많지.
내가?
자, 여기서
아사미도?
영선이는 몇 띠야?
이렇게.
왜?
아니, 상관은 없는데 그렇게 잘 타는 편은 아니야.
어?
아싸!
걔하고 수경이랑 일찍 들어갔어.
그렇게 나는 아사미에게 스노보드를 알려주기로 약속했다.
수경이 죽은 거 알지?
우리는 별장에서 가볍게 점심을 먹은 후 오후에 스키장으로 향했다. 초보자도 요령만 알면 한 시간 안에 혼자서 보드를 탈 수 있어.
도로동네 애들은 만나냐?
정말?
왜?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이제까지 날 챙겨준 것도 있으니까 아사미가 보드를 수 있도록 제대로 도와주자.
종숙이는 종숙이.
일단 기본 자세는 딱 그 느낌이야.
자,
무릎은 살짝만 굽혀도 돼. 나머지는 감으로 조절하는 거고.
응, 알겠어.
종숙이 통화 안 해.
그럼 이제 안전하게 넘어지는 방법을 알겠지?
걔네 언니는 걔 지금도 저 청주에서 그 학교 다닌가 뭐 하냐?
네, 선생님.
나는 이렇게 약 1시간 동안 아사미 옆에서 스노우보드에 대한 요령을 알려주었다.
종숙이 언니네 그 옛날에 만두가게인가 뭐 했었잖아.
그럼 보고 따라할 수 있도록 내가 먼저 타볼게.
옛날에 거기 가서 뭐
응, 부탁해.
그리고 시범을 보여주기 위해 내가 먼저 보드를 탔는데
이제는 여기서
옛날에 했는데 아마 지금 안 한지 한참 됐다.
오랜만에 눈 위를 미끄러지는 짜릿한 기분을 느꼈다.
그래, 잊어먹었다.
하지만 지금은 내가 즐기려고 타는 아니니까.
20년인가 해. 안 했어. 안 해봤네.
잘 보고 따라할 수 있도록 전혀 그 정도 타자.
그래, 남에서도 잘한다, 또.
너무 기술 짤게 타면 아사미가 못 따라하겠다고 할지도 몰라.
미친다.
뭐 대충 이런 느낌이야.
와, 대박, 대박. 유키토 진짜 멋있다.
걔는 애들 트레이드 그래도?
어? 그래?
완전 프로 선수 같았어.
애들 다 초보했어, 그래도?
너무 과찬이다. <laughs>
안 했어?
이제는 이쪽에
그러자 어느샌가 다른 동아리 부원들도 내 주변에 몰려들었다.
해줍니다. 여기는 요렇게.
보드 타는 누가 배웠어? 진짜 멋있다.
아이고, 야, 어제 애들 윤남이는
어디서 배운 거야?
아빠한테 배웠어.
대박이다 너.
어쩐지 쑥스러운 걸. 일단 지금은 아사미에게 집중하자.
경이도 애들 다 초보했네?
그럼 아사미도 한번 타볼래?
아, 다 했네, 그래도.
아, 응, 해볼게.
효순이하고 니하고 다 했네, 그지?
위험할 것 같으면 망설이지 말고 엉덩이부터 넘어져야 해.
효순이하고 니하고는 다 했어, 그지?
우와, 아사미 너 진짜 잘 타네.
효순이가 야, 한갑지게 일찍 안 했어.
유키토가 알려준 거야?
애들이. 어, 부자래, 부자.
아, 어. 근데 아사미가 원래부터 운동신경이 좋은 것 같아.
됐다.
잘 못하고 뭐, 저기 잘 살면 돼.
우리들한테도 알려줘. 어?
어? 그렇게 난 부원들 모두에게 보드 타는 방법을 알려주었다.
그래, 그래, 그래. 살도 많이 뺐대.
다들 초보자라서 그런지 진지하게 내 설명을 들어주었고 열의가 넘쳤다.
그죠?
사실 난 고향이 남부지방이라 이런 거 타본 적이 없는데 그래서 다행이다.
하여튼, 야, 잠시도 가만히 안 있는다, 쟤도.
나도 그래. 알려줘서 고마워.
봄 되면 안 올라와, 다시?
자, 여기는
엄마 모임에서?
어.
마감 처리해주고,
별장 안에는 술자리가 벌어졌는데 난 혼자 조용히 그 자리를 빠져나왔다.
아니, 딴 사람도 다 하잖아.
모두에게 도움이 되어서 좋아해줘서 나도
걔네도 차에 타면 되지, 뭐.
후후후.
처음에는 무거운 마음으로 출발했지만
이제는
어,
실제로 와보니 즐거웠다.
퇴비통을 채우기 전에
초대해준 아사미한테도 고맙다고 해야지.
다행히도
혼자서 뭐해, 유키토?
어.
아사미, 다
지가 모시러
퇴비통을
같이 술 마시러 가?
와야지.
채우기 전에 무사히
내가 아까부터 찾으러 왔어.
선생님, 네가 어린데 모시러 와야지.
건축을 완료할
미안, 안 그래도 되는데.
음식이도 니랑
그건 그렇고
것 같네요.
동갑인데?
뭐 하고 있었어?
오, 예.
너한테 고맙다는 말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
어?
다행히 종을 제가 달아가지고
나한테?
스노보드 캠프에 불러줘서 고마워.
이제는 퇴비통 채우고 카펫 깔면
고맙긴.
그래도 일을 하면
끝이 보일 것 같죠?
나랑 다른 동아리에서
이때는 빼고 할게요.
고마워.
<laughs> 자, 여기선 요렇게.
그리고 나와 아사미는 다시 술자리로 돌아갔다.
어.
다음날 오전, 나는 어김없이 부원들에게 보드 타는 방법을 알려주었다.
아유, 태워다, 뭐, 그 아쉬운 소리는. 내 태워다 줘. 그러면 되지.
어제 오늘 사이에
그죠?
자,
거기서 얼마 몇 번 됐다고.
새롭게 늘었지만 이미 시간이 되었을 무렵에는 다들 자유롭게 보드를 타고 있었다.
오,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는데.
아, 보드를
아, 유키토, 부탁이 하나 있어.
응,
부탁? 무슨 부탁?
응.
유키토 타고 싶어.
그럼 상급자 코스로 가볼래?
갑자기
내가 같이 가줄 테니까 괜찮아.
우후후.
그렇게 우리는 둘이서 리프트를 타고 상급자 코스로 향했다.
윤남이 세종시 살잖아. 어.
나는 남자답게 타는 보드를 너무 좋아.
야, 니도 이 연수 받아갖고 해.
내가 거침없지만
맞아.
한없이 부드러운
머리야.
픽업이지만 지금까지의 픽업은 아니야.
야, 너 왜 이렇게 육아 배워갖고 잘 써먹네? 그지? 그렇게 하면 잘 타고 좋다. 갔다 와서. 너희 집에서 멀어? 너네 집 멀어? 걔는 태우러 와, 그래. 응. 응. 야, 스스로 태우러 안 오면 안 갈래?
아사미, 괜찮아?
그래.
미안. 엉덩이를 너무 하려고 했는데.
야, 태우러 갈게, 그런다.
체중을 잘못 실은 건가? 자세는 괜찮으니까 이제 감각을 익히기만 하면 돼.
자,
알겠어. 좀 더 연습해볼게.
오, 저기 저 좋잖아.
그렇게 무사히 몇 번의 연습을 한 끝에
여기는 다 채우고, 이유가 렉 유발 지역이라서
탈 수 있어.
역시 아사미는 감을 빨리 잡네.
이쪽은 다 채우고,
에이, 아니야.
인감이 차 안 끌고 왔네?
네가 잘 알려주기도 했고 계속 옆에서 봐주니까 마음도 편하고.
어, 인감이가? 어.
그래? 그럼 강력하게.
아무나 가는 길에 태워주고 태워주면 되지.
있잖아. 한 번 더 올라가기 전에 잠깐 쉬지 않을래?
그 얼마나 든다고?
그러자. 따뜻한 거라도 좀 마시고.
후후후.
좋아.
야, 베트남 된다고?
아사미는 굳이 따로 가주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아. 아무래도 잘 도착해 있었나.
잘 갔다 와, 예식장에?
우리는 이른 시간에 커피를 돌리며 이런 이야기를 했다. 그러고 보니 아사미 넌 왜 이 캠프에 가게 된 거야?
응.
다른 동아리 친구들이랑 와도 됐을 텐데.
응.
잠깐 주변 친구들한테 물어보긴 했는데 다 혼자 있어서 못 온다고 하더라고.
그거
그래서 생각해. 혼자 캠핑을 해보고 싶어.
여러 번 모여있으면 그래도 편하지.
요즘에 잘 지냈어?
그럼 괜히 놀리나?
자, 여기는 요렇게 됐고,
아니야, 그렇지 않아. 그냥 다른 애기들이랑
이제는
난 완전히 깡시골에서 자랐거든. 그러다 보니까 도시에 있는 고향에서 지낸 건 익숙하지가 않아서.
이쪽을
주변도 다른 애들에 비하면 정말 조용해.
요 정도까지 채워주고 이제 퇴비통 채우기로 넘어갈 건데 6통만 남기고 채울 거예요.
그래서 마사지만 된 것 같아서 좋았어.
다들 네가 너무 잘 가르쳐준다고 칭찬하더라. 아싸라든지 아싸라든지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해.
그래?
응, 그러니까 좀 더 자신감 가져.
자신감이라.
그래, 유키토가 대단해. 그러니까 자신감 가지라고.
후후후.
아사히! 아, 여기야, 여기. 어때? 엄청 잘 탄다?
유키토가 알려줬다는데 중급자 코스는 이미 마감됐대. 잠깐만 쉬고 다음에 상급자 코스로 가보자.
놀라지 마. 나 방금 상급자 코스 타고 왔어. 대박! 너 언제 이렇게 실력이 늘었어? 너 유키토가 옆에서 계속 봐준 거지? 응. 덕분에 안전하고 쾌적하게 탔지롱. 됐다.
유키토, 이번엔 우리랑 같이 상급자 코스로 가자. 우리도 같이 가자. 당연하지. 야, 유키토 듬직하다니까.
역시 라는 누군가가 나한테 뭘 부탁하는 게 너무 많이. 잠깐의 휴식을 즐긴 뒤 우리는 6명이서 상급자 코스로 향했다. 다른 부원들도 연습을 많이 했는지 나는 가르쳐줄 필요도 없을 만큼 재밌게 보드를 잘 탔다.
후후후.
이렇게 여럿이서 다 같이 보드를 타고 있으니까 고등학생 때 스키 캠프 갔던 게 생각나네. 정말 무사히 잘했어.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 그 시간이 가는데 나는 별장에서 혼자 야식을 만들고 있었다. 저녁을 먹은 아사미와 다른 부원들은 다음 경기를 하러 나갔다. 아마 돌아올 때쯤이면 해가 졌겠지. 재료가 있어서 다행이다. 다들 좋아해지려나?
아, 어서 와.
자, 이제는 퇴비통을 이쪽 퇴비통을 채워야겠죠? 후.
어느샌가 밖에서 눈이 내리고 있었다.
6통만 남기고 채우는 게 완료되면 카펫 깔기를 마감 처리해야겠어요.
돌아왔는데
역시 우리 상급자구나.
근데 아사미는?
뭐? 너희랑 같이 있는 거 아니었어?
아니, 우리는 계속 여기 있었는데.
뭐야? 그럼 상급자 코스에서 아사미랑 떨어진 거야?
아니야, 괜찮겠지.
혹시 혼자 어딜 가 있지려나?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큰일이니까 구조대한테 연락하자.
아사미 괜찮을까? 우리는 구조대에게 연락을 해봐야 하는데 다른 그 전에 것은 불가능해 보였다.
아, 뭐, 그 전시에
일단
뭐, 근데 니는 왜 그동안
유키토 하지 마.
괜히 나갔다가 진짜 죽었나 보면 어떡해.
자,
괜찮아. 난 동굴 출신이라 겨울산이 어렵지 않아.
다행히도 제가 이제 9통만 남기고 모두 채우면 카페
그리고 아까 너희들이 나갔을 때 그 재료를
를 마무리하고, 자, 이제는
신랑한테 콩깍지가 달려가지고.
눈보라를 뚫고 아사미를 까지 가려고 그래?
9통을 채워볼게요. 오, 정말 어려운 작업은
그건 스노우모빌의 연료는 가득 차 있었고 자동차도 작동이 되었다.
더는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유키토, 위험할 것 같으면 바로 돌아와야 해. 알았어. 아사미도 꼭 같이 데려올게.
뭐 방송판 말로 하는지 내가
우리도 여기서 다른 곳에서 더 연락해볼게.
부탁해. 그럼 다녀올게. 앞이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이 정도면 갈 수 있을 것 같아.
신랑 춥더라.
그리고 부원들이 마지막으로 아사미를 본 장소를 알려준다면 분명 거기 있을 거야.
춥다고 막 그래. 사람이 벌써 결혼했어.
난 아사미가 있을 거라는 믿고 향했다.
<laughs> 살림말이야.
어디 쉼터라도 가 있으면 좋겠지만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추워. 이럴 때 유키토가 있었다면 어떻게 했을까?
아사미!
자,
아사미!
유키토의 목소리가 들리는데 환청인가? 이렇게 눈보라가 치는데 유키토가 날 구하러 올 수 있을 리가 없잖아.
찾았다! 아사미!
유키토?
널 찾으러 왔어. 그녀를 찾기 시작한 지 40분 정도 지났을지 나는 아사미를 발견했다. 이 눈보라 속에서 몸을 숨길 수 있는 장소라고 하면 여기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정답이었다.
안 추워, 니? 신나. 안 춥진 않아.
나는 곧장 무전기를 들어 부원들에게 아사미를 찾았으며 무사하다는 사실을 알렸다.
밖에서 흘러고
하지만 안심할 수는 없겠지. 아까보다 눈이 훨씬 많이 온 것 같아서 그렇지만
이렇게 되면 뼈가루가 나옵니다.
아사미가 추위에 너무 오래 노출된 것 같아.
오우,
뭔가 분명 이 근처에 오두막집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일단 거기로 몸을 튀어.
큰일 날 뻔.
다행히도 우리는 오두막집을 금방 찾았다. 나는 재빠르게 불을 피우고 아사미를 난로 옆으로 데려갔다. 아사미의 추위에 많이 젖어있어 겉옷을 벗기고 대신 그곳에 구비되어 있던 담요로 몸을 둘렀다. 그리고 나는 그녀를 뒤에서 끌어안는 형태로 함께 담요를
자, 여기선 요렇게.
미안, 유키토.
어우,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는데.
춥지?
아니야, 난 괜찮아. 그나저나 눈보라가 안 와서 다행이다.
민폐 끼쳐서 미안해.
괜찮아. 무전기로 부원들한테 연락했으니까 아마 눈보라가 그치면 구조대가 올 거야. 그러니까 안심해.
아, 응. 고마워. 유키토, 넌 정말 대단하다. 이런 위기 상황에서도 믿음직하고 용감하다니.
네가 나한테 그렇게 자신감을 갖지
휴, 이제는 퇴비통 채우기 전에 카펫 깔기를 마무리 해볼게요.
그렇게 말하긴 했지만 설마 직접 구하러 와줄 줄은 몰랐어.
지금까지는 매번 너를 구하러 다녔지만 그건 것 같더라도 해야지.
유키토.
결국 몽고라는 다음날 아침까지 누웠다.
자, 카펫 깔기를 마무리하려면 이렇게
나와 아사미는 그 오두막 안에서 아침까지 함께 있었다. 구조대는 해가 떴을 무렵 도착했고 우리들은 바로 병원으로 이송되었다. 다른 부원들도 곧장 병원으로 달려갔는데 우리가 무사하다는 사실을 알고는 눈물을 보였다.
마감 처리를
아, 그래도 구해줘서 다행이다.
해봅니다. 오!
넌 진짜 대단하다, 유키토.
자, 이제 마감 처리되면 이제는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아사미를 구해줘서 고마워.
별장이랑 스노우모빌 덕분이라 나한테 고마워할 필요는 없어.
아니야, 스노모빌이 있었어도 우리들은 아무것도 못했는걸.
맞아, 유키토. 아사미 구해줘서 정말 고마워.
유키토, 진심으로 고마워.
자, 이제는
아, 아니야, 뭘. 마음 한켠이 간지러운 듯한 그런 기분.
이쪽에도 좀 모아줘야겠죠. 호, 힘을 여기도 카펫을 깔아줘야 되겠죠.
나 같은 아싸가 구원이 되었다는 게. 캠프는 이렇게 3박 4일로 끝이 났다. 그리고 이틀 아사미한테 전화가 왔다.
성욱이 공부해?
구해준 것에 대한 대답을 꼭 하고 싶다는 얘기였다.
여기까지 둘러주고
이미 아사미의 부모님께 감사의 표시를 선물로 보내주셨기 때문에 이미 다녔지만 내가 반드시 보고 싶었다.
이제는 쭉 둘러야겠어요. 카펫을
아사미가 너무 유명해 하고 싶은 내용을 다시 돌아가서 만나기로 약속을 지었다.
아, 이거 처음에 이거 조그만
도와줘서 고마워.
쭉 두르고
거 이만한 것만 떼다가 심은 건데 그 저쪽에 옛날에 미용실 하던데 저 지금 온 사람 앞에
그때 여러 번 생각해봤는데 그때 난
또 그래도 고마워할 것 없어.
있잖아. 미용실 하던데 거기 뒤에 갖다 놨는데 다 주고 가더라고.
앞으로도 계속 이런 내용으로 만날 때마다 불편할 것 같아서 그래. 예전처럼 평범하게 대해줘.
왜 요걸 갖다가 다 주느냐고.
예전처럼 하기엔 좀 어려울 것 같아. 내 생명의 은인이기도 하고 난 널 좋아하게 됐거든.
뭐?
이렇게 두르고 이제 퇴비통
좋아. 정말?
미안, 그런 말을 남기고 싶은 건 아니야.
6개를 마저 채우고 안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냥 캠프에서 너의 멋진 모습을 너무 많이 알게 돼서.
오늘은 생각보다 좀 길지 않게 끝나서 다행이에요.
그거 흔들다리 효과였구나.
사실 선덕자 코스를 같이 탔을 때부터 심장이 엄청 뛰었어.
중간에 강아지 소리가 들려도 양해 부탁드려요.
때 네 생각이 계속났어. 그래서 네가 날 구해주러 왔을 때 너무 기뻤어. 그리고 오두막 안에 있을 때 뒤에서 안아줬던 것도 정말 안심이 되었어. 너는 재미없는 아싸라고 했지만 난 네가 정말 멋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laughs>
좀 더 스스로에게 자신감을 가졌으면 좋겠어. 설령 나한테 자신감이 없다고 해도 난 항상 웃을 수 있고 싶어. 미안, 이건 너무 부담스럽지? 하지만 나를 사귀는 것도 진지하게 생각해줬으면 좋겠어.
자, 여기는 이렇게
바로 괜찮다면.
그럼
응, 우리 이제 사귀자. 이렇게 나와 아사미는 커플이 되었다.
꽃을 없애고 것 같고.
자신감을 잃었던 나는 이렇게 사랑스러운 사람을 만들어 너무 사랑스러웠다. 하지만 다른 동아리 단원들에게도 축하와 응원을 받으며 조금 더 자신감이 생겼다. 아사미의 부모님께서
자, 이제 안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친아들처럼 생각한다고 하셨다. 그렇게 나와 아사미는 함께 즐거운 대학 생활을 보냈어. 대학도 졸업하고 직장 생활 8년차가 되었던 우리는 너 어때?
자, 여기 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언젠가는
사랑아, 저리 가줄래? 자, 안을 보여드릴게요.
되지 않아?
후.
약속만
여기는 제가 석탄도 안에 화로 안에 넣어놨어요.
나를
다행히도 무사히 완성했지만요.
아사미.
자, 화로엔 석탄 넣고
기다렸던 동아리도 이제는
퇴비통도 제가 채워놨어요. 여기랑 그리고 여기.
이 잘
후.
아주 잘 되는 그
그리고 이쪽을 보면 제가
하지만 지금 도와주려는 건
발코니도 만들어놨어요.
나라는 사람을 바꿔준 사람, 나에게 자신감과 용기를 불어넣어준 사람.
발코니 보이시죠? 이렇게 발코니에 사람 한 명 추가도
그런 그녀를 위해서라도 난 오늘보다 내일 더 듬직한 남자가 되고 싶다.
했고요. 자, 이제 마무리 해볼게요. <laughs> 따라라라딴 따따라라라라란. 어때요? 발코니가 있는 설지현 학생의 모던하우스 같나요? 제가 지은 처음이자 마지막 건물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여러분들만의 멋진 건물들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참고로 구독자 200명이 달성돼서 1차 Q&A를 진행하고자 하니 커뮤니티 게시판에 질문글들을 많이 작성해주세요. 물론 2차 Q&A 공지는 400명대 할게요.
이번 주에 읽고 토론할 의무험성이.
아, 그리고 댓글 테러, 싸움 댓글, 그리고 상대방이 불쾌하게 하는 댓글은 과감하게 차단합니다.
갑작스럽지만 난
아, 그리고 구독을 안 누르신 분들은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는 그럼 이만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안녕. 뿅! 재밌었습니다.
<laughs>